네, 안녕하십니까, 강태입니다. 저번 영상에 제가 어떤 유튜버에 대해서 사주를 좀 봐줬잖아요. 근데 그게 또 많이 어필이 되신 모양이더라고. 또 어떤 분들은 그래서 저보고 그냥 업을 그냥 사주 보는 어떤 그런 걸로 전환해도 되지 않겠냐 이런 분도 있고, 그냥 또 어떤 분들은 저보고 강태도사다 이렇게 또 이름을 불러주시는 분도 있더라고요. 또 나쁘진 않아요. 요번에는 또 강태도사 유튜버다 뭐 이런 말씀들 또 하시더라고요. 제 팬분 한 분을 한 번 더 봐달라 그러더라고, 사주를. 저 같은 경우도 예전에 촉이 많이 나왔지 지금은 조금 많이 떨어져 갖고 뭐 그런 건데, 저번에 뭐 잘 봤다, 뭐 대단하다 뭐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게 또 거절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한번 사주 봐줄 테니까 그 생년월일 한번 갖고 와봐라 뭐 그랬죠. 그래갖고 뭐 알려주더라고. 근데 어느 정도 정보를 저한테 줘야 되는데 정보를 안 주더라고. 남자인지 여잔지 그것도 안 알려주고 뭐 그러더라고. 그래갖고 어차피 내가 또 신통한 뭐 어떤 이런 게 있으니까, 촉이 있으니까 한번 갖고 와봐라. 그래서 한번 또 봐주려고요. 근데 이게 점을 보거나 사주를 보거나 이런 분들이 사용하는 게 많이 있잖아요. 흔히들 보면은 그냥 뭐 부채 이렇게 부채로 보는 분들도 있고, 또 어떤 분은 뭐 딸내미도 있고, 뭐 깃발 이렇게 흔들고 이러는 분들도 있는데, 저 같은 경우는 동전으로 배웠어요. 그래서 초창기 때 제가 염력이 좀 있을 때는 동전도사다 뭐 그런 얘기도 많이 나왔다고요. 하여튼 뭐 그거는 뭐 나중 얘기고, 한번 어쨌든 간에 제가 봐주기로 했으니까 보겠습니다. 동전입니다. 동전. 동전에 낙이 두 개가 있네. 그러면은 예사롭지 않아. 이 분에 대해서는 어떤 분인지 잘 모르겠는데 예사롭지가 않아. 일단은 나이가 뭐 다 아시겠지만 이제 50대 중반 정도 되잖아요, 이분이. 그런 건데 나이에 비해서 병세가 심하네. 병세가 아프다거나 뭐 그래서 이제 힘들 경우도 있는데, 이분 같은 경우는 회를 보니까 이게 마음의 상처가 크네. 어떤 육체적인 어떤 이런 뭐 병보다는 마음의 상처야. 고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. 고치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아직 나이가 있으니까 고쳐야지, 빠른 시간에 고쳐야 되는데, 이 원인은 가만 보니까 마음의 병, 여자랑 헤어져 갖고 마음의 병이 걸리는 경우도 있고, 뭐 재산상으로 뭐 어떤 뭐 사기를 당했다 그래갖고 마음의 병이 걸리는 경우도 있는데, 이분 같은 경우는 독특하네. 어? 특별한 게 없어요. 뭐 사기를 당하거나 뭐 여자랑 헤어지거나 이런 건 없어. 근데 지금 이게 나오는 거 보니까 점에 이게 패에 나오는 거 보니까 자기가 살아오면서 뭐 직업적인 건가 봐. 직업적인 거. 근데 왜 뭐 자격증 같은 거 이런 걸 취소를 당한 모양이네. 자격증. 자격증이라는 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라이센스 같은 경우인데, 이분 같은 경우는 면허 같은 건데 면허 취소를 당한 것 같아요. 이게 뭐 이게 예전 측이 아니라 잘 모르겠는데 이게 면허를 취소를 당한 것 같아요. 면허 취소를. 그러면은 이게 운전하던 분 같아요. 예전에 운전하던 분 같은데, 야, 이래서 마음의 상처가 심한 거네. 왜 그러냐면은 뭐 50대 중반 정도 됐으면은 가장일 텐데 이제 운전을 직업적으로 하든지 아니면 뭐 직업적으로 할 수도 있겠죠. 직업적으로 할 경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뭐 수입이 없는 거 아니에요. 수입이. 뭐 용달차를 끌 수도 있고 개인 택시를 할 수도 있고 뭐 큰 뭐 화물을 끌 수도 있고 그러는데, 그 디테일한 것까지 내가 모르겠는데 하여튼 운전하던 분이야 이분은. 근데 면허를 취소당했다 그러면 사고인가 아니면 술을 먹어서 그런가. 근데 술은 술꾼 같은 거 보면은 그 뭐 음주운전이겠지 이분. 그러다 보니까 가장이 면허를 취소당했다 그러면은 일단은 뭐 운전 못하게 되면은 이게 뭐 화물이나 이렇게 영업을 하는 사람 같으면은 막대한 지장이 있겠지. 뭐 수입이 없는 건 수입이 절단 났다고 봐야지. 그 뭐 집에서도 뭐 대접 받겠어. 집에서도 밖에서도 그렇고, 또 이 사람이 또 음주운전을 그러면 사회적으로 또 욕을 많이 먹잖아요, 요즘요. 뭐 많이 먹는데, 그래서 마음의 상처를 얻은 것 같아. 마음의 상처를 크게. 앞으로 이 사람에 대해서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지가 제일 궁금하잖아요. 또 그분이 그러더라고. 이분 미래가 어떻게 될 건지. 일단 뭐 다른 길을 모색을 좀 해야 되는데, 제가 보는 어떤 이게 점괘는, 제가 보는 점괘 같은 경우는 이분이 식성은 괜찮네. 식성은. 식성은 좀 괜찮은 것 같아갖고 먹는 것 쪽으로, 근데 돈도 없는데 먹는 것 쪽으로 나가는 것도 또 쉽지 않은데, 그럼 뭐 싼 거 먹어야지. 싼 거 먹으면서 싼 거 먹으려면 지방 쪽이 좀 낫지. 왜 그러냐면 자급자족이 되거든. 뭐 예를 들어 고추라든지 뭐 고추라든지 뭐 상추, 양파 이런 것들은 뭐 말 잘하면은 요즘 뭐 농촌 인심이 아직까지 뭐 메말랐다 하더라도 그래도 괜찮잖아요. 뭐 그래서 그런 거 자급자족 하면서 나름대로 뭐 먹는 쇼 같은 거 있잖아. 먹는 쇼. 이 사람이 또 보니까 체력은 좋은 것 같아. 뭐 팔뚝도 이만하고. 근데 키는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같네. 지금 나와서 배가 또 나왔는데 하여튼 뭐 힘은 좀 있어 보이니까 농촌 같은 데 다니면서 뭐 일도 좀 도와주고 또 주변에 뭐 먹는 거 좋아하니까 예전에 뭐 차력 같은 거 했던 사람 있잖아. 뭐 차력했던 사람 같은 꼭 느낌에 땅땅하니 뭐 팔뚝 굵고 또 머리 모두 뭐 팔뚝에 뭐 찍혀 있고 뭐 이럴 느낌이 드는데, 하여튼 뭐 고가 디테일함까지는 정확하지 않으니까 내가 뭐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데, 하여튼 예전엔 차력쇼가 있었잖아요. 뭐 병도 깨고 막 뭐 벽돌도 깨고 막 이랬는데 지금은 인기 없는 모양이더라고요. 그래갖고 지금은 많이들 하는 게 아시다시피 이제 먹는 쇼 있잖아. 먹는 쇼. 뭐 이분이 뭐 비싼 거 갖고 뭐 빨리 먹고 뭐 이런 건 못할 것 같고, 지방 같은 데 이게 뭐 소도시에 가면은 뭐 중국집들 있잖아 이런데 뭐 아니면은 뭐 국밥집 이런 데 가갖고 앞으로 미래를 얘기하는 거야 이분. 미래를 내가 점쳐주는 거야. 이래야지 성공할 수 있다 그런 건데, 그런 데 가갖고 짜장면 빨리 먹기 이런 거 보면 그 농촌에 그 훈훈한 인심들 많잖아요. 그러면 짜장면 하나 더 줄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되잖아. 뭐 그런 걸로 밀고 나가면은 나쁘진 않을 것 같아. 미래가. 어? 미래가 나쁘진 않을 것 같아. 하여튼 이분 같은 경우는 다른 거 없어. 지방 소도시를 그러니까 좀 순회 공연 있잖아. 순회 공연. 연예인 기질은 좀 있어. 이분이 보면은 연예인 기질이 좀 있는 것 같아. 이게 점이 이렇게 나오네. 패가 이렇게 나와. 연예인 기질이 좀 있어갖고 남들 앞에서 막 이렇게 얼굴 팔리는 걸 좋아할 것 같아. 어? 그 방법이 뭐 있어? 어? 서울 같은 데서는 뭐 그런 사람이 좀 티난다 그래갖고 뭐 찾아나 보나. 지방 같은 데 내려와서 아까 얘기한 대로 뭐 먹는 거 쇼, 아니면 뭐 병도 한번 깨고, 시골 같은 경우는 이제 연세들이 있으신 분들이 이제 많이 있으니까 뭐 좋아하실 것 같아. 외모도 보면은 좀 귀여울 것 같아. 어? 거북이상 같기도 하고 정확히 나오진 않는데 그 식물은 비교할 수 없고, 식물로 비교하면 땅콩 같은 스타일, 그리고 동물로 비교하면은 뭐 거북이상, 또 코모도라고도 나와 있네. 하여튼 땅콩 스타일이야, 땅콩 스타일. 근데 땅콩은 안 좋아할 것 같은데, 하여튼 이분의 앞으로의 미래는 그다지 밝진 않다. 어? 그다지 밝지는 않은데, 네, 먹는 쇼 같은 거 이런 걸로 하면은 밥은 먹고 살 것 같아. 아, 오늘 나도 짜장면이나 먹어야겠네.